반드시 올바르게 판결해 주실 헌법재판관님들 탄핵을 기각시켜 주십시오.
김건희를 이용해서 윤석열을 탄핵하려는 저 더불어 빨간당! 니들은 이진숙이가 그렇게 무섭냐? 뭔 죄를 그렇게 많이 지었길래 재명이를 수사해도 특검, 판결을 내려도 특검, 특검이 입에 붙었어! 특검이 니들의 특혜냐? 아주 대한민국이 이재명 공화국이야! 대통령님 화가 납니다. 이제는 어떻게 말 한마디 없으세요? 에? 좌빨들을 다 없애서 다 처단하겠다면서 왜 하나도 안 하고 계십니까? 정말 우리 우파들 머리 지진나 꼭지 돌아 이판사판 나라 다 나가든지 말든지 대통령 버리기 전에 제발 정신 좀 차려주세요. 이제는 정말 화가 나서 밥하다가도 꼭지가 돌고 청소하다가도 꼭지가 돌아가지고 청소기 집어 던지고 앉아있다니까요. 진짜 진실을 밝혀주셔서 공정한 방송을 위해서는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꼭 필요합니다. 엄마 부대가 간절히 호소합니다.